어이 깜짝이야. 아니 나 이거 나만 보려고.
어서 저 좀 도와주십시오.
야? 아니, 무슨 일?
어서 숨겨야 됩니다. 빨리요.
어, 뭔 일이야 이게?
이런 모용은 처음이요. 사전에 한마디 귀뜸도 없이 남의 집에 들어와서 내 군사들을 뺏어간다는 게 말이 돼요?
어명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삼봉!
이제는 나라의 장정들을 절제사가 자신의 노비처럼 부리는 시대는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모든 군사들은 상군부의 지휘를 받을 것이고 전하의 명을 받을 겁니다. 대감도 이젠 상군부의 명이 있어야만 군사들을 지휘하게 될 겁니다.
대체 그 많은 군사들을 들어주고 뭘 하려는 거예요? 어디 한번 드러나 봅시다.
요동을 정벌할 겁니다.
뭐? 뭐요?
요동을 정벌하여 조선의 사신을 함부로 죽인 명의 만행을 응징할 겁니다.
전하, 아니 되옵니다. 지금 명과 전쟁을 벌이는 건 무모한 짓이옵니다.
전하, 이제 막 나라의 기틀을 닦고 있는 조선의 힘으로는 명의 국력을 감당할 수 없사옵니다. 자칫 온 강토가 피폐해지고 만 백성이 고통을 당할 수 있음을 유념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승패는 나라의 크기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군대가 더 준비가 잘 되어 있고 어느 군사들이 더 잘 훈련되고 있는지에 달려있는 것이옵니다.
삼봉의 말이 맞소. 내일부터 군사들을 훈련하고 물자를 정비하여 곧 요동을 정벌할 것이오.
전하, 아니되옵니다. 통촉하소서.
통촉하소서.
따르시오, 어명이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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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
요동을 공격하신다는 게 사실입니까?
예,
지금 요동을 공격했다간 조선은 망합니다. 명의 사신으로 갔을 때 연도에서 연왕을 만났습니다. 연왕의 입장에서 본다면 요동은 자신이 다스리는 땅의 앞마당인 셈입니다. 연왕은 그 앞마당이 침략당하는 걸 절대로 참지 않을 사람입니다. 호전적인 야심가이고 치밀한 전략가입니다.
참고하겠습니다. 그럼.
숙부님, 대체 이 나라의 왕이 누굽니까?
왜 모든 걸 숙부님 마음대로 하시는 겁니까? 전하는 허수아비입니까?
무슨 말이 하고 싶으신 겁니까?
이게 숙부님이 바라던 조화로운 나라입니까? 왕은 신하를 규율하고 신하는 왕을 규율하여 폭군도 간신도 나올 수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헌데 그런 모습이 어디 있습니까? 무조건 단 한 명의 신하만을 총애하는 전하와 그 총애를 등에 업고 왕처럼 군림하는 신하만이 있습니다. 아닙니까?
정안군, 그건 정안군이 제대로 보지 못하신 겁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정안군이 신경 쓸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것도 자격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예.
승냥이처럼 어린 동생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일이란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왜 이렇게 욕심을 거두지 못하시는 겁니까? 왜 자꾸 자신의 자리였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보은을 쓰러뜨려서요? 예, 아주 큰 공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업의 전체를 놓고 본다면 아주 작은 부분일 뿐입니다. 대부분은 전하와 중전마마의 공입니다. 저조차도 감히 업적을 내세우기가 부끄러울 정도로 두 분의 공이 지대합니다. 그런 두 분이 세자로 정한 곳이 바로 의안군입니다. 창업의 동반자들이 합의한 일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정안군이 무슨 자격으로 계속해서 그 자리를 노리는 겁니까? 제발 착각하지 마십시오. 정안군은 대업의 작은 조각일 뿐입니다. 그 조각이 없었어도 이 대업은 완성되었을 것입니다. 정안군을 아끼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마지막 충고입니다. 여기서 깨끗이 단념하십시오. 아니면 저도 더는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하께서는 정안군을 절대로 베지 못하지만 전 정안군을 뵐 수 있습니다. 이 조선을 위해서라면 할 수 있습니다.
비키시오! 그 길 좀 비켜주십시오. 중전마마의 능을 보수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서 길 좀 비켜주시지요. 저기가 삼군부고 궁궐은 저쪽이다. 잘들 익혀둬.
네. 아니, 저자들이. 멈춰라! 뭐하는 군사들이냐?
아, 예. 중전마마의 능을 보수하러 온 안산의 군사들입니다.
그럼 능으로 바로 갈 것이지 왜 이 번잡한 육적을 이루어 오는 건가?
그건 제가 공주에 들러서 확인할 사안들이 좀 있어서.
그럼 군사들을 놓아놓고 자네만 들르면 되는 거 아닌가? 왜 궁궐 코앞까지 군사들을 몰고 오는 건가? 도성은 전하가 계신 곳이다. 손톱만큼도 위험한 행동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을 모르는가?
송구하옵니다. 제가 생각이 좀 짧았습니다.
노역을 하러 온 군사들한테 갑옷은 왜 입힌 것이냐?
행여 일을 하다가 다치게 되는 경우가 생길까 봐.
그래. 저 수레 위에 있는 상자는 무엇이냐?
대감, 어찌 그러십니까?
비켜라. 당장 열거라. 만약에 이 안에서 창칼이 나왔다간 니놈은 당장 순군부로 압송될 것이다.
대감,
능을 보수한다는 놈이 군사들에게 갑옷을 입히고 거기다가 병장기까지 숨겼다면 더 볼 것 없이 역도가 아니겠느냐?
가당치도 않으신 말씀입니다. 아, 제가 무슨 이유로...
잔말 말고 이거부터 열거라. 어서!
열거라.
예.
무너진 곳들을 보수하고 벌초를 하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이런 것들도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가져가십시오. 뭐 맨손으로 하겠습니다.
됐다. 썩 물러가거라.
예, 그럼.
이숙번의 군사들이 도성에 들어왔소.
그게 정말입니까?
예. 헌데 능을 보수하라는 명을 받고 온 터라 무장을 하지 못하였소.
무기는 저한테 있습니다.
정말이요?
예, 따라오십시오. 한양으로 옮겨올 때 혹시 몰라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사병을 빼앗기던 날 숨겨놓은 것들입니다. 서른 명 정도는 무장시킬 수 있습니다.
부인은 정말 대단하오. 그 급박한 상황에 어찌 이런 생각까지 해냈소.
그러게요. 전생에도 역적이었나 봅니다. 도움이 되겠습니까?
물론이요. 서른 명의 군사들이면 거사를 시작하기에 충분하오. 삼군부의 무기고를 습격할 수도 있고 성문을 열어젖힐 수도 있어.
그럼 아우들을 당장 박포와 박은한테 보내겠습니다. 군사들을 이끌고 달려가서 성문 근처에 숨어 있으라고 하겠습니다. 서방님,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했습니다.
알았소. 그리하시오.
그럼 이제 거사를 시작하는 기요. 막상 한다니까 떨리는구만.
그래, 나도 떨린다. 내 심장 소리가 온 집안에 울려 퍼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뛰쳐나왔다. 거사가 시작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느냐?
그야 군사들을 몰고 가서 궁궐을 포위하고 이 전하께 청하여 세자를 다시 세우고 뭐 그러는 거 아니요.
그럼 쫓겨난 세자는 어찌 되는 것이냐? 말해보거라. 방석이는 어찌해야 될 것 같으냐?
그냥 적당히 하면 되는 거 아니요. 저 멀리 유배를 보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두고두고 화근이 될 것이다. 방석이는 가만히 있어도 방석이를 앞세워 권력을 잡고 싶은 자들이 그냥 두지 않을 거다. 잃어버린 세자 자리를 되찾는다는 명분도 있으니 그야말로 벌떼처럼 몰려들 거다.
그럼 죽여야 한단 말이요.
그래, 죽여야 한다.
형님!
방석이도 죽어야 하고 방석이를 에워싸고 있는 사람들도 죽어야 한다. 망설였다간 우리가 죽는다. 화상아,
예, 형님.
거사가 시작되면 난 괴물로 변할 거다. 누구라도 벨 거고 아무에게도 자비를 베풀지 않을 거다. 이제 네가 알던 그 형님은 이 세상에 없다. 동북면에서 함께 뛰놀던 그 정겨운 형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 네 눈앞에 이젠 피범벅이 되어 으르렁거리는 짐승 한 마리가 서 있을 거다. 눈이 뒤집혀 아무도 알아보지 않는 악귀 하나가 서 있을 거다. 명심하거라. 나는 이제 괴물이다.
전하! 전하! 어머머머! 전하 괜찮으시옵니까?
이 시각에 어인 일이시오?
전하의 상태가 몹시 위중하십니다. 허니 모든 왕자와 종친들은 즉시 입궐하여 고란에서 대기하라는 명이십니다.
누구의 명이요?
삼봉대감의 명입니다.
삼봉대감이 무슨 권한으로 왕자와 종친들을 오라가라 하는 것이오?
세자저하께서도 그러는 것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따르시지요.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놓기가 어디 쉽습니까? 대감이 세자저하를 위해서 뭔가를 하실 작정이라면 지금 결행해야 합니다. 지금 배다른 왕자들을 배워서 화근을 없애는 게 최선입니다.
압니다. 하지만 전하께서 하시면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게 삼봉대감이라도 말입니까?
예, 아마도 절 위해 잠시 눈물을 흘리시겠지요. 하지만 결국 절 배실 겁니다. 전하는 그런 분입니다. 절대로 자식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지는 못합니다. 사실 그렇게 죽는 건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 정도는 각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하께 상처 드릴 용기가 없습니다. 그분의 눈에서 피눈물이 쏟아지는 걸 지켜볼 용기가 없습니다.
그럼 그만두십시오. 하늘에 맡깁시다. 어쩌면 우리가 틀렸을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걱정과는 달리 정황군은 정작 아무 짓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틀림없이 정왕군은 무슨 일을 벌일 겁니다. 틀림없이.
좀 어떠신가 궁금하여 왔습니다. 차도가 있으십니까?
열은 내리셨습니다. 어이 말로는 곧 깨어나실 것 같답니다.
다행이군요.
전하께서 무리를 하신 탓입니다. 중전마마가 승하하신 뒤에는 식욕도 잃으셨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중전마마의 묘자리를 찾느라 석 달이나 돌아다니셨습니다. 그런 다음에도 중전마마의 명복을 비는 행사에 온 힘을 다 쏟으셨지요. 그러니 병이 안 나실 수 있겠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의연한 모습을 보이셔야 합니다. 장차 이 조선을 이끌어갈 분이시라면 이럴 때일수록 더 단단하고 대범한 모습을 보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격이 없는 겁니다.
형님은 그러셨습니까? 형님은 제 나이 때도 그리 단단하셨습니까?
그게 무슨 뜻입니까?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세자가 된 걸 두고 사람들이 무슨 말들을 하는지요. 특히 정왕군 형님하고 비교하는 말들이 많았지요. 형님은 학문의 조예도 깊으시고 성품도 담대하시다고 했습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는 과감하게 결단을 내릴 줄도 안다고 했습니다. 예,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형님, 저도 그렇게 될 겁니다. 저도 형님의 나이가 되면 형님만큼 훌륭한 사람이 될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 절 지금의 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제가 형님의 나이가 되었을 때의 모습으로 판단해 주십시오. 제게도 시간을 주십시오. 제게도 기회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훌륭한 왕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지금 이런 말씀을 왜 하시는 겁니까?
형님께서 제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시니까요. 저도 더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저도 다 듣습니다. 동궁전에도 온갖 소식을 가져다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형님, 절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세자저하,
예.
만약 제가 정말로 세자저하의 자리를 빼앗으려 한다면 세자저하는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저를 단칼에 죽여서라도 세자저하의 자리를 지키셔야 하는 겁니다.
왜 꼭 그렇게 해야 합니까? 왜 그렇게 피를 보며 싸워야 합니까?
그래야 누가 가장 강한 사람인지 알 수 있으니까요.
형님,
이게 바로 왕가의 의무입니다. 가장 강한 왕자를 가려내서 그 사람을 왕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왕실의 의무입니다.
그건 짐승들의 방식입니다.
인간도 짐승입니다. 서책을 읽는다 하여 짐승에서 벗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럼 형님께선 기어코 제 자리를 빼앗으실 겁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기어코 절 죽이고 제 자리를 빼앗으실 겁니까?